어, 오늘 이십칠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의 말씀은 어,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 장, 일 장, 일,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칠, 팔 절까지 말씀은 그러니까 가이사랴 항구에서 이제 시작해서 그레데섬, 크레타섬까지의 여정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크레타섬에 처음에 미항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항구에 도착을 했는데 그곳에서 이제 어떻게 가야 할지를 결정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시기적으로 봤을 때 구 절에 보면 금식하는 절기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게 구월 말 시월 초에 있는 유월절의 대속죄일이고요. 그 구월 말 시월 초쯤 되는 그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 시간이 이미 지났다라는 표현을 보면 시월 초에서 중순 넘어가는 시기였을 겁니다. 근데 지중해 이 시절에 지중해 한 십일월 초부터 삼월 초까지는 어, 바람이 많이 불고 뭐 그래서 그리고 이들의 배들이 거의 다 대부분 목선들이니까 어, 거의 운행이 금지되는 기간들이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십일월 초는 되지 않은 것 같고 시월 중순에서 말 정도 되는 상황 가운데 이 사람들은 어, 바울은 미항에 그냥 머물러서 저 겨울을 난 다음에 넘어가자라는 의견이었고, 어, 이 사람들은 그 옆에 있는 조금 더 큰 항구로, 오늘 본문에 보면은 베닉스라고 하는 항구로 가서 거기서 좀 정박하자. 미항은 조금 작기도 하고 바람이 막 부니까 그쪽으로 넘어가자라는 선장과 선주의 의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배를 전체적으로 통솔하는 오늘 일 절에 나와 있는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은 누구의 말을 따르는 게 맞을까요? 바울의 말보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따르는 게 맞겠지요. 그래서 그들을 의견을 듣고 그러면 우리 베닉스로 가자라고 결정을 한 다음에 갑니다. 십삼 절에 보면 남풍이 순하게 분다라는 뜻으로, 그런데 아 우리가 이제 잘 갔다, 잘 결정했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 그들에게 큰 어려움이 닥칩니다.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이 불어서 배에 엄청난 위기가 있습니다. 이 시절 배는 이렇게 큰 배와 함께 조그만 배들을 함께 같이 띄워서 이렇게 정박하고 이렇게 하게끔 도와주는 거룻배 역할들이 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땡기지 못하고 뭐 있다가 겨우 올려놓고 뭐 칭칭 감아서 조금 안전하게 하고, 바람을 그냥 어떻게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그냥 바람이 가는 대로 놔두고 하다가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은 기구들도 다 버리고 이십 절이 그들의 상황을 잘 대변하고 있습니다. 여러 날 동안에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사라져버린 상황, 모든 것을 포기해버린 그 상황 가운데 놓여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저는 두 가지 정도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은 것들을 사람들이 계획하지만 우리네 인생은 하나님이 그 계획을 이-, 주관하시고 인도하셔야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백부장은 겨울을 지내기 불편한 그 미항이라는 항구 대신에 베닉스라고 하는 항구로 갈 것을 결정합니다. 그 결정의 계기는 바울의 말이 아니라 선장과 선주들의 의견을 따라갑니다. 선장과 선주들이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굉장히 많은 경험들이 있을 거고 소위 바닷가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들의 의견을 따르는 건 어쩌면 굉장히 상식적이고 당연한 말입니다. 배를 잘 알고 바닷길을 잘 아는 전문가의 의견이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인 결정과 행동이 있었지만 근데 그들 앞에 큰 어려움이 또한 닥칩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도 시편의 마음은 바람에 흩날리는 겨와 같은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많은 결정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결정들의 기준들이 사람들이 어떻게 지금까지 행동했는가, 어떤 상식적인 일인가, 어떤 것이 맞는가, 합리적인가 라고 하면서 수많은 결정들을 우리는 그 소위 말하는 합리적인 것들을 가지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나만의 기준을 가지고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결정하지만 나 우리의 예상대로 되는 일들이 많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계획들이 온전하지 않고 계획들을 잘 세웠다고 해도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인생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늘 고백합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우지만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늘 고백하고 인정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늘 우리는 부족한 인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획했지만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는 그 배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바람이 불 때 우리의 힘을 쓰지 않고 그 바람에 의지하여 바람에 매달려 바람과 함께 움직이는 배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며 늘 기도하며 주님의 바람에 우리의 삶을 맞춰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바람에 배를 맞춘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나는 이렇게 가야 하는데 바람이 이쪽 반대쪽으로 불면 어, 내가 갈 길이 그곳이 아닌데 라고 하며 당황할 때도 있고 바람을 거스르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잘 되지 않고 낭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알맞은 것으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혹 광야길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반석 위에 샘물이 나게 하심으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믿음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 주님의 길을 가는 동안에 우리가 우리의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십팔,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바람이 점점 강해집니다. 어떻게 자기들 안에서 열심히 무언가를 해서 배도 올려보고 배에 밧줄을 좀 메어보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 그 바람에 자신들의 배를 맞추면서 나아갑니다. 그러다가 심히 애쓰다가 십팔 절에 보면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버리기 시작합니다. 십구 절은 삼 일 동안 그걸 계속 싸우다가 안 되니까 배의 기구들도 버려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배가 가벼워야 이게 넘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들은 체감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배를 가볍게 해야 된다. 그래야 살 수 있다라고 하면서 가장 최소한 것만 남기고 배의 짐들을 다 바다로 버려버립니다. 배라는 한정된 공간에 짐을 싣는다는 것은 특별하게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건 필요할 거야, 이건 갖다가 팔면 좋은 걸 거야 하면서 최소한의 것들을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만 싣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도 내다 버려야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에 이것들을 다 내어 버립니다. 가벼워져야 살 수 있으니까 그들은 그것들을 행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바람에 맞추어 살려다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욕심들, 욕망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의 것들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바람에 잘 올라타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붙잡고 소유하고 있으면, 내가 가진 다른 것들을 붙잡고 있으면 이것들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의 롯의 아내의 교훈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을을 불살라 버리시겠다라고 미리 예언하셨고 빨리 도망가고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하는 그 말씀에 다 순종했지만 롯의 아내는 그 뒤에 있는 자기의 것들이 안타깝고 아쉽고 미련과 집착 때문에 뒤를 돌아봤다가 큰 해를 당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금은보화와 자신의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것들을 내려놓고 가볍게 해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의 가지고 있는 장애물들이 많이 있어서 그것들을 내려놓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수 없다고 주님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할 때 우리의 삶에 움켜쥐고 있는 다른 어떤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로 가는 부분에 있어서 내가 잘라버려야 할 것들이 생각나신다면 그 믿음으로 결단하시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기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우리에게 먹이시고 입히실 것이기에 우리의 욕심들이 내려놓아질 때 더 기쁘게 즐겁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그 바람에 맞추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바람에 우리의 삶을 맞추어 하나님 뜻대로 나아가게 하여